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인바이즈의 Grid10이라는 제품이에요. 크리에이터 필수템, 작업 시간을 줄여주는 단축키 키보드고요. 포토샵, 일러스트, 인디자인, 에프터이펙트, 프리미어프로, 라이트룸, XD, 엑셀, 워드, 파워포인트, 한글, 클립 스튜디오까지 호환이 가능하고요. 기존의 단축키 키보드가 가격대가 되게 높은 제품이어서 부담스러웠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가 뛰어난 게 장점이에요. 10만원대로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게임 기기 같기도 하고 되게 신기하시죠? 제가 사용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소프트웨어를 설치를 했어요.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고 지금 C타입 내장되어 있는 선을 이렇게 연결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여기서 이제 설정이 가능해요. 여기 보면 포토샵, 라이트룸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포토샵에 들어가서 기본 도구는 이렇게, 브러쉬 도구는 이렇게, 색 레이어 등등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설정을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설정을 내가 원하는 그런 방법들로 바꾸시면 되고요. 그룹별로 그룹 1은 기본 도구, 그룹 2는 색 보정, 그리고 그룹 3은 사진 보정, 그룹 4는 편집 파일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자, 지금 포토샵에 들어왔죠? 포토샵에 들어와서 보정할 사진을 한 장 꺼내볼게요. 자, 이렇게 밑에 컨트롤러가 나오는데 여기 설정에 보시면 이 컨트롤러를 어디쯤에 위치할지 이렇게 선택을 할 수도 있고 불투명도나 크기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곳에 이렇게 위치를 시켜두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기본적인 UI가 다 적용이 되어 있어요. 포토샵, 라이트룸, 일러스트레이터, 인디자인, 그 다음에 프리미어프로 등등의 그룹 1, 2, 3, 4 나눠져가지고 색편집, 브러쉬 도구, 색 레이어, 기본 도구 이런 식으로 기본 그룹이 짜여 있는데요. 맨 처음에 이걸 어떻게 사용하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그룹을 누르면 어차피 지금 이런 식으로 다 보이거든요. UI를 통해서. 그래서 편하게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새 파일 불러올 때도 이렇게 버튼 한 번으로 새 파일을 불러올 수 있어요. 자, 화면 회전도 이런 식으로 다이얼을 통해서 간단하게 가능하고 보다가 화면에 맞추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버튼 한 번으로 하기 때문에 정말 작업이 빠르게 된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내가 자주 쓰는 기능들을 커스터마이징해서 원하는 대로 설정을 하면 더 빠른 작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